To the Billion의 투더빌입니다. 매수 포지션을 잡았는데 이더리움 가격이 계속 내려간다면? 여기서 대부분은 패닉합니다. 매수를 5번, 6번 해도 가격이 떨어지면 많은 사람들이 포지션을 모두 청산하고 손실을 확정해버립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전략으로 갈아타죠. 하지만 이건 손실을 키우는 지름길입니다. 전략은 자꾸 바꾸는 게 아니라 세부를 수정해서 성공 확률을 높이는 것이 맞습니다. 가격이 계속 내려갈 때 꼭 기억하세요. 첫째, 두려워하지 말고 매수 조건이 맞으면 추가 매수. 둘째, 리스크 관리에 집중. 트레이딩의 목적은 큰 수익보다 포지션 수를 줄이며 리스크를 줄이는 것입니다. 저는 4시간 차트 지지선에서 두 번 더 매수하고 단기 고점에서 청산했습니다. 총 손실은 7,000불이 넘지만 조금씩 수익을 내며 손실을 줄여가는 과정입니다. 트레이딩은 한 번에 대박을 내는 게 아닙니다. 리스크를 줄이고 전략을 지키는 것. 그게 결국 수익으로 이어집니다.